십일월 십팔 일 화요일. 오늘은 진심이 길을 여는 날입니다. 지나친 계산보다 마음의 균형이 중요합니다. 모든 관계는 말보다 마음으로 이어집니다. 오늘은 사람보다 마음을 보고 결과보다 과정을 느껴보세요. 그 속에서 인연의 실마리가 피어납니다. 쥐띠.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유난히 마음을 건드릴 수 있어요. 조급하게 대응하지 말고 하루를 천천히 흘려보내세요. 오늘의 진짜 복은 말을 아끼는 데 숨어 있습니다. 특히 육십육 세 경자생은 금전 문제나 인간관계에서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진심은 침묵 속에서도 전해집니다. 소띠. 주변이 다소 혼란스러워도 이성적인 판단만이 길을 엽니다. 특히 마흔일 세 을축생은 감정보다 논리가 필요한 하루입니다. 한 걸음 물러나 바라보면 오히려 해결의 실마리가 보입니다. 냉정함은 때로 가장 따뜻한 선택이 됩니다. 호랑이띠. 기분이 예민해지고 말 한마디에 힘이 실립니다. 자신감은 좋지만 자칫 오해를 살 수 있으니 부드럽게 표현하세요. 리더십은 권위가 아닌 배려에서 나옵니다. 큰 나무일수록 그늘을 넓게 드리웁니다. 토끼띠. 스스로의 세계가 강하게 드러나는 날입니다. 존재감이 높아지고 주목받기 쉽습니다. 말 한마디, 행동 하나에도 카리스마가 느껴집니다. 하지만 그만큼 주변의 기대도 커집니다. 오늘은 자신감 속에 겸손을 잃지 마세요. 빛은 스스로를 태우며 세상을 비춥니다. 용띠. 겉으론 평온하지만 속은 복잡할 수 있어요. 감정이 얽히기 쉬운 날이라 판단을 유보하는 게 현명합니다. 누군가의 부탁은 선의로 받아들이되 깊이 관여하지 마세요. 모든 일엔 흐름이 있으니 오늘은 멈춤의 미학을 배우는 날입니다. 뱀띠. 겉으론 순조로워 보여도 내면은 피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금전이나 거래 관련 일은 꼼꼼히 점검하세요. 대인관계에서도 말 한마디 무게를 잊지 마세요. 지혜로운 자는 말을 아끼고 마음을 지킵니다. 말띠. 계획이 틀어지거나 예기치 못한 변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욕심을 줄이고 일단 마음의 숨을 고르세요. 무엇보다 내가 왜 이 일을 하는가를 다시 묻는 하루입니다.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 운명을 만듭니다. 양띠.
그동안의 노력이 주목받을 수 있지만 시기나 질투도 따릅니다. 특히 삼십오 세 신미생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겸손한 태도가 행운을 붙잡는 열쇠입니다. 꽃은 말이 없이도 피어납니다. 조용함이 품격이 됩니다. 원숭이띠. 내면의 감정이 예민해지고 과거의 일들이 다시 떠오를 수 있습니다. 특히 사십육 세 경신생은 자존심보다 관계의 평화를 우선하세요. 오늘은 싸움보다 이해가 더 큰 이득을 가져옵니다. 마음이 풀리면 세상도 풀립니다. 닭띠. 바쁘게 움직이지만 결과는 아직 미완성입니다. 특히 사십오 세 신유생은 성과를 조급히 바라기보다 장기 계획을 세우세요. 오늘 지연되는 일은 결국 당신을 위한 숨 고르기입니다. 하루 늦음이 인생의 완벽한 타이밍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개띠. 협력과 동반의 에너지가 강하지만 감정의 온도차가 큽니다. 오늘은 상대를 바꾸려 하기보다 있는 그대로 인정하세요. 그 순간 관계의 물결이 잔잔해집니다. 감정보다 이해가 우선입니다. 돼지띠. 오늘은 주변의 시선이 당신에게 쏠립니다. 능력이 빛나는 날이지만 과시는 금물입니다. 겸손 속의 자신감, 그것이 오늘의 황금 비결입니다. 진짜 빛은 조용히 세상을 물들입니다.